2025년 11월 1일, 불과 6주 후에 대한민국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재명이 있습니다. 이 예언은 일반적인 추측이 아닙니다. 후쿠시마 지진과 코로나19를 정확히 예견했던 인도 히말라야의 3,000명 수도승들이 동시에 목격한 환상입니다. 1200년 명상 전통을 가진 그들이 처음으로 한국의 운명에 대해 이렇게 구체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11월 1일에 무엇이 일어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느끼는 그 불안함, 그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대한민국은 지금 거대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사람들의 얼굴에서 읽을 수 있는 피로와 불안이 안개처럼 도시를 뒤덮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은 날로 깊어지고 지역 간의 분열은 여전히 우리를 괴롭히며 이념의 대립은 가족마저 갈라놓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 7,000km 떨어진 히말라야에서 놀라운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얼마 전 인도의 리시케시 수도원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예언을 넘어섭니다. 1200년 만에 처음으로 3,000명의 수도승들이 동시에 같은 환상을 목격했고 그 환상 속에는 한반도의 운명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11월 1일이라는 날짜였습니다. 불타오르는 숫자대 사이로 한 사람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났고 그 이름은 이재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도승들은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단순한 개인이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의 집단 의식을 비추는 거울이다. 왜 하필 인도의 수도승들이 우리나라를 봤을까요? 그들은 하루 12시간씩 명상하며 물질 세계를 넘어선 주파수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갠지스 강변, 다람살라, 케다르나트, 인도의 7대 성지에서 서로 연락도 없이 같은 비전을 목격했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제가 지난 15년간 전 세계의 영적 현상을 연구하며 만난 수많은 예언자들 중에서 이렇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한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들이 본 첫 번째 상징은 분열된 땅 위를 걷는 자였습니다. 우리나라의 현재 모습 그대로입니다. 남과 북, 동과 서, 젊은이와 노인, 진보와 보수, 모든 것이 둘로 갈라진 이 땅 위를 한 사람이 위태롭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상징은 침묵 속에서 통치하는 자였습니다. 이재명은 지금 묘하게 조용합니다. 폭풍의 중심에 있으면서도 고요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수도승들은 이것이 폭발 직전의 에너지 응축이라고 했습니다. 11월 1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운 그날에 모든 베일이 벗겨집니다. 500만 명의 한국인들이 동시에 무언가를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이것은 파괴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이 예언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난 가을 리시케시의 한 수도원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1223초 동안 명상에 잠긴 한 수도승이 갑자기 눈을 뜨더니 한국어로 무언가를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그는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말입니다. 그가 말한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왜 인도와 한국이 2000년 전부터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가장 충격을 받은 것은 이 예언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난 가을 리시케시의 한 수도원에서 믿기 힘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1223초 동안 깊은 명상에 잠겨있던 한 수도승이 갑자기 눈을 뜨더니 알 수 없는 한국어를 중얼거린 것입니다. 그는 한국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입에서 나온 단어는 모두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이재명, 분열된 땅, 11월 1일. 이 수도승들은 누구일까요? 그들은 물질세계의 소음에서 완전히 벗어난 존재들입니다. 새벽 3시에 일어나 갠지스강에서 목욕하고 하루 12시간을 명상에 바치며 일반인들이 감지할 수 없는 우주의 진동을 읽어냅니다. 그들에게 국경이나 언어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영혼의 파장만을 따라갈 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같은 시각, 바람살라의 산꼭대기에서도, 바라나시의 강변에서도, 하리드와르의 사원에서도 똑같은 환상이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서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인터넷도 전화도 없는 그들이 어떻게 같은 것을 볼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개인의 환상이 아니라 우주가 보는 집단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은 왜 한국에, 그것도 이재명을 봤을까요? 한 수도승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선택하지 않았다. 비전이 우리를 선택했다. 한국은 지금 인류 전체의 미래를 결정할 시험대에 올라있다. 그리고 이재명은 그 시험의 중심축이다. 첫 번째 상징을 다시 보겠습니다. 분열된 땅 위를 걷는 자, 환상 속에서 한반도는 거대한 균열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젊은이와 노인 사이의 깊은 골, 영남과 호남 사이의 오래된 상처, 진보와 보수 사이의 날카로운 칼날, 이 모든 균열 위에 한 사람이 홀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으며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양쪽에서 돌을 던지고 욕설을 퍼붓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가 지나간 자리에서는 갈라진 땅이 조금씩 붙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상처가 아무는 것처럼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수도승들은 말했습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정치적 운명이 아니다. 이것은 한 민족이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하는 순간이다. 이재명이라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한국인들은 선택해야 한다. 계속 분열할 것인가? 아니면 치유를 시작할 것인가? 11월 1일이 다가올수록 이 균열은 더 벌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상처가 가장 깊어질 때 치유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볼을 던지는 사람이 되실 건가요? 아니면 다리를 놓는 사람이 되실 건가요? 이제 두 번째 상징의 의미를 풀어볼 시간입니다. 침묵 속에서 통치하는 자라는 이 수수께끼 같은 메시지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려는 것일까요? 두 번째 상징은 이렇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 통치하는 자, 이 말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지금 이재명의 모습을 바라봐야 합니다. 언론은 매일같이 그를 공격하고 법정에서는 끝없는 싸움이 이어지지만 그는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예전 같으면 곧바로 반격했을 일에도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상징이 말하는 운명의 모습일까요? 수도승들은 이 침묵을 태풍의 눈에 비유했습니다. 겉으로는 고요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상상할 수 없는 에너지가 소용돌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진정한 힘은 소리치는 것이 아니라 침묵할 줄 아는 것에서 나온다. 그는 지금 우주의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다. 이 침묵은 단순한 전략이 아닙니다. 마치 활시위를 당기듯 뒤로 물러날수록 앞으로 나아갈 힘이 강해지는 것처럼 그의 침묵 속에는 거대한 변화의 씨앗이 자라고 있습니다. 11월 2일 그 씨앗이 마침내 꽃을 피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왜 인도의 수도승들이 한국을 봤을까요? 사실 우리 두 나라는 2000년 전부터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가야의 호암옥 왕비를 아시나요? 인도 아유타국에서 배를 타고 와 김수로왕의 왕비가 된 그녀는 단순한 역사 속 인물이 아닙니다. 그녀는 도 문명에 있는 영적 발이었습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때, 몽골이 침입했을 때, 일제강점기를 거쳐 민주화에 이를 때까지 한국의 중요한 전환점마다 인도에서 신호가 왔습니다. 때로는 불교 경전으로, 때로는 독립운동가들의 피난처로, 때로는 영적 가르침으로, 그리고 지금 또 다른 전환점에 서 있는 우리에게 다시 한번 메시지가 도착한 것입니다. 한 수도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과 인도는 카르마의 쌍둥이다. 한국은 물질적 성장의 극단에, 인도는 영적 추구의 극단에 보여준다. 이제 두 극단이 만나 균형을 찾을 때가 왔다. 11월 1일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공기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에, 사람들의 눈빛이 변하고 있다는 것에, 마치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기 전 바다가 잠시 물러나는 것처럼 지금의 고요함은 폭발 직전의 신호입니다. 그날 분열된 땅은 하나가 될까요? 아니면 완전히 갈라질까요? 침묵 속의 통치자는 마침내 입을 열까요? 수도승들은 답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선택은 이재명의 것이 아닙니다. 선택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우리가 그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마주하느냐에 따라 11월 1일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은 누구일까요?
왜 그는 우리 사회를 이토록 극단으로 갈라놓는 것일까요? 그는 단순한 정치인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재명을 통해 한국 사회의 진짜 얼굴을 보게 됩니다. 한 인도 수도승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재명은 평범한 개인이 아니다. 그는 한 국가의 집단적 심판이 응축된 상징이다. 무슨 뜻일까요? 그래 보면 우리는 현대 한국의 모든 모순을 동시에 목격하게 됩니다. 극빈층에서 대통령 후보까지 올라간 그의 여정은 한강의 기적 그 자체입니다. 동시에 끊임없는 논란과 법적 다툼은 우리 사회의 어두운 그림자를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사람들은 그를 보며 극단적으로 반응합니다. 어떤 이들에게 그는 희망의 등불이고 다른 이들에게는 위험한 존재입니다. 이 극단적 반응이야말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신호입니다. 우리는 그에게서 무엇을 보고 있는 걸까요? 사실은 우리 자신의 욕망과 두려움을 투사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그가 받는 공격과 시련을 자세히 보십시오. 그것들은 모두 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숙제들입니다. 그의 재판은 한국 사법체계의 시험대이고 그에 대한 비난은 우리의 관용 수준을 측정하는 잣대입니다. 그는 마치 번개를 맞는 피뢰침처럼 우리 사회의 모든 갈등을 한 몸에 받아내고 있습니다. 화학에서 촉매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은 변하지 않으면서 다른 물질의 변화를 일으키는 존재입니다. 이재명이 바로 그런 촉매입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숨겨진 갈등이 표면으로 떠오르고 외면했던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가 영웅인지 악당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변화를 촉발한다는 사실입니다. 11월 1일 모든 것이 정점에 도달합니다. 우리는 계속 분열된 채로 살 것인지 아니면 새로운 길을 찾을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날은 이재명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수도승들은 판삼숙에서 놀라운 장면을 하나 보았습니다. 11월 1일 수백만 명의 한국인들이 동시에 거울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이 거울에서 본 것은 자신의 얼굴이 아니었습니다. 이재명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니 그것은 자신의 얼굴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쉽게 남을 탓했습니다. 정치인을 탓하고, 언론을 탓하고, 세대를 탓하고, 지역을 탓했습니다. 하지만 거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재명에게서 보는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갈등과 분열은 어디에서 시작된 것일까요? 우리는 왜 이토록 서로를 미워하게 되었을까요? 이제 우리 민족이 짊어진 깊은 상처들, 그 치유되지 않은 트라우마의 뿌리를 파헤쳐 볼 때입니다. 이재명을 둘러싼 갈등은 사실 더 깊은 이야기의 표면일 뿐입니다. 인도의 수도승들은 한국을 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고 합니다. 이 민족은 너무 많이, 너무 빨리 아파했다. 우리가 지금 목격하는 모든 대립과 증오는 진상입니다. 병의 뿌리는 훨씬 깊은 곳에 있습니다. 첫 번째 상처는 70년 넘게 이어진 분단입니다. 우리는 같은 핏줄을 적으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이산 가족의 눈물, 휴전선의 철조망, 그리고 끝나지 않은 전쟁의 공포가 우리 DNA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 트라우마는 우리를 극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적으로 보는 습관, 그것이 분단의 유산입니다. 두 번째 상처는 권위주의의 그림자입니다. 민주화된 지 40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여전히 강한 지도자를 갈망하면서도 두려워합니다. 누군가를 맹목적으로 따르다가 배신감을 느끼고 다시 새로운 구원자를 찾는 악순환을 반복합니다. 이재명에 대한 극단적 지지와 반대도 이 상처에서 비롯됩니다. 세 번째 상처는 영혼 없는 성장입니다. 한강의 기적을 이루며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마을 공동체, 이웃 간의 정, 자연과의 조화, 조상의 지혜, 물질적 풍요를 얻었지만 마음은 텅 비어버렸습니다. 그 공허함을 채우려 우리는 더욱 격렬하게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 상처는 불평등의 절벽입니다. 수저계급론, 해조선, 이런 말들이 왜 생겨났을까요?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삶, 시스템적으로 고착된 불평등이 젊은이들의 희망을 짓밟았습니다. 이 좌절감이 분노로 변하고 그 분노가 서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상처가 이재명이라는 한 점에서 폭발하고 있습니다. 마치 몸속의 독소가 종기로 나타나듯이 말입니다. 보기에는 흉하고 아프지만 이것은 치유의 과정입니다. 억눌렸던 것이 터져나와야 진짜 치료가 시작됩니다. 11월 1일은 이 종기가 터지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고통스럽고 혼란스럽겠지만 새로운 시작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외면했던 진실과 마주하는 날, 그것이 진정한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한 수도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상처를 인정하는 것이 치유의 시작이다. 한국은 이제 자신의 상처를 똑바로 볼 준비가 되었다. 정말 그럴까요? 우리는 준비가 되었을까요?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분노, 좌절, 피로감, 그것은 개인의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 전체가 함께 앓고 있는 성장통입니다. 나비가 되기 위해 애벌레가 겪는 고통처럼 우리는 지금 변태의 과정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11월 1일일까요? 이 날짜에는 우주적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별들의 배열과 행성들의 움직임이 모두 이 날을 향하고 있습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부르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11월 1일은 결코 우연한 날짜가 아닙니다. 인도의 수도승들은 그날의 별자리를 읽었고 5,000년 역사를 지닌 베다 점성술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날은 인류의 운명이 움직이는 시점이라고. 이날은 아사다 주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아사다는 산스크리트어로 정복할 수 없는 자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복의 대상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입니다. 가면을 벗고 진짜 나와 마주하는 시간. 그것이 아사다의 본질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날의 행성 배열입니다. 목성, 토성, 화성이 일직선상에 놓입니다. 목성은 확장과 성장에, 토성은 카르마와 심판에, 화성은 행동과 결단을 상징합니다. 이 세 행성이 만날 때마다 역사는 요동쳤습니다. 프랑스 혁명, 미국 분미, 한국의 민주화 항쟁 모두 이런 배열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수도승들은 이 삼중결합을 우주의 자명종이라고 불렀습니다. 더 이상 잠들어 있을 수 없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반달이 뜨는 날입니다. 빛과 어둠이 정확히 반으로 나뉘는 순간, 마치 지금 한국의 모습처럼 말입니다. 이재명의 개인적 여정, 한국의 집단 카르마, 그리고 천체의 시계가 11월 1일 한 점에서 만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충돌이고 폭발이며 동시에 새로운 탄생의 순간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수도승들은 구체적 사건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전했습니다. 진술의 베일이 벗겨진다. 숨겨진 것이 드러나고 거짓은 무너진다. 사람들은 갈림길에 선다. 이것은 일상적 사건이 아닙니다. 근본적 변화입니다. 껍질이 깨지고 새 생명이 나오듯 우리가 알던 현실이 깨지고 새로운 가능성이 열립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파도에 휩쓸릴 것인가요? 아니면 파도를 탈 것인가요? 한 젊은 수도승이 환상 속에서 본 장면이 있습니다. 11월 1일 새벽, 한국의 하늘에 이상한 빛이 나타났습니다. 북극성도 남십자성도 아닌 전혀 새로운 별이었습니다. 그 별빛 아래에서 수백만 명이 동시에 눈을 떴습니다. 마치 오랜 꿈에서 깨어나듯이 그들의 눈에는 더 이상 증오가 없었습니다. 오직 이해와 연민만이 있었습니다. 서로를 적으로 보던 사람들이 거울을 보듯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환상일까요? 아니면 가능한 미래일까요? 우주는 우연을 만들지 않습니다. 모든 것에는 이유가 있고 때가 있습니다. 11월 1일에 다가오는 것은 시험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깨달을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 깨달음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가 내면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깨어남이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의식은 어떻게 변할까요? 수도승들이 가장 강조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진짜 변화는 언론이 다루는 사건이 아니라 한국인들의 의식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집단적 깨어남, 우리가 왜 싸워왔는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순간, 그것은 마치 긴 꿈에서 깨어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11월 1일 관점의 대전환이 일어납니다. 이재명을 지지하느냐 반대하느냐는 부차적 문제가 됩니다. 중요한 것은 누가 이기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배우고 있느냐입니다. 오랜 논쟁 끝에 문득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싸우고 있었는지를. 변화는 개인 차원에서도 일어납니다. 이재명이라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래 열렬히 지지하는지, 왜 극도로 혐오하는지 그 감정의 뿌리를 들여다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자신의 상처, 욕망, 두려움을 발견합니다. 폭풍이 지나간 후의 고요함, 혼란 뒤에 찾아오는 명료함을 아시나요? 한국은 지금 폭풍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고요함이 올 것이고 그때 우리는 새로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개인이 위기를 통해 성장하듯 우리도 이 위기를 통해 집단적 성숙에 도달할 것입니다. 왜 인도의 수도승들이 타국인 한국의 미래를 걱정할까요? 한 노스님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한국의 변화는 한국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이것은 인류 전체를 위한 시험이다. 극단적으로 분열된 사회가 어떻게 화합을 찾는지, 물질 문명이 어떻게 영성을 되찾는지 전 세계가 한국을 통해 배우게 될 것이라고. 11월 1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오래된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의 출발점입니다. 주인공은 정치인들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모두입니다. 한 수도승이 마지막으로 본 환상이 있습니다. 11월 1일 저녁, 한국의 모든 집에서 촛불이 켜졌습니다. 광화문의 촛불이 아니라 각자의 마음속 촛불이었습니다. 그 작은 불빛들이 모여 거대한 빛의 바다를 이루었습니다. 분열이 아닌 연결, 증오가 아닌 이해, 절망이 아닌 희망의 빛이었습니다. 이것이 환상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현실일까요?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11월 1일에 맞이하느냐에 따라 그날의 의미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변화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슴 속에서 느껴지는 그 미묘한 떨림, 그것이 바로 깨어남의 신호입니다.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주가 보내는 초대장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 각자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수도승들의 마지막 메시지가 바로 그 해답이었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을 심으러 온 것이 아니라 잠든 영혼을 깨우러 왔다. 두려움은 변화를 막지만 작아든 변화를 준비시킵니다. 그래서 11월 1일은 공황에 빠질 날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준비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어떻게 준비할까요? 언론의 소음, 소셜미디어의 아우성, 정치적 논쟁을 모두 꺼보십시오. 하루에 5분만이라도 완전한 침묵 속에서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보십시오. 그곳에서 느껴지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 막연한 기대, 변화에 대한 갈망, 이것들은 모두 우주가 보내는 신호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단지 인정하기를 거부할 뿐입니다. 지금 느끼는 피로, 불안, 기대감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집단 무의식에 보내는 신호입니다. 지진이 오기 전 동물들이 먼저 아는 것처럼 우리의 무의식은 다가올 변화를 감지하고 있습니다. 몸의 통증과 마음의 불안은 모두 준비 과정의 일부입니다. 나비가 되기 전 번데기의 고통처럼 말입니다. 이 예언은 새로운 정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미 느끼고 있던 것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의사가 증상을 진단하듯 수도승들은 우리 집단 불안의 원인을 설명해 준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두려움으로 받을 것인가? 준비의 기회로 받을 것인가? 의식적으로 준비하는 사람과 그저 휩쓸리는 사람의 차이는 하늘과 땅만큼 클 것입니다. 11월 1일까지의 남은 시간은 선물입니다. 내면을 정리하고 오래된 원한을 놓아주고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여는 시간입니다. 준비된 자에게 변화는 축복이 되지만 준비 없는 자에게는 시련이 될 것입니다. 미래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예언은 시험 문제를 보여줄 뿐 답은 우리가 써야 합니다. 11월 1일 한국은 갈림길에 설 것입니다. 더 깊은 분열로 갈 것인가? 성찰과 치유로 갈 것인가? 수도승들은 한국인의 조화의 유전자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수천 년간 침략과 시련을 견뎌낸 민족, 그 끈질긴 생명력 말입니다. 한국은 이재명이라는 거울 앞에 설 준비가 되었을까요? 11월 1일에 드러날 것은 한 사람의 운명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진정한 영혼입니다. 숨겨진 진실, 억눌린 감정, 무시해온 내면의 외침이 모두 드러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볼 준비가 되었습니까? 그날 정치인도 언론도 다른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나와 거울만이 있을 뿐입니다. 무관심 속에 침묵할 것인가? 가슴속 작은 불꽃을 지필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나눠주십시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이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함께 깨어 있다면 11월 1일은 기억될 날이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더 많은 분들이 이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11월 1일까지 함께 깨어 있습시다. 그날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될 것입니다.